안녕하세요. 메디넥스 연구위원 심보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암 환자분들의 모발 분석 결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통적인 특징이 필수 미네랄에서 셀레늄이 부족했으며 타액을 통한 pH 검사에서 대부분 산성으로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우연의 일치는 아닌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모발검사 결과와 pH 검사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검사 결과표, 김병임 씨는 저희 친어머니이십니다. 저희 어머니는 갑상선 수술을 하셨고 피부암 수술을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갑상선이 걸리셔서 갑상선을 떼내는 수술을 하셨고 몇 년 뒤에 얼굴에 여기쯤에 이렇게 검버섯처럼, 사마귀도 아니고 검버섯처럼 뭔가가 시커멓게 이렇게 자라났습니다. 그래서 피부과 가서 조직검사를 해보니 일주일 뒤에 피부암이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어머니를 모발 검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머니 검사 결과는 수은이 약간 있고요. 중금속에서 알루미늄이 초과가 되어 있고 바륨의 수치가 높습니다. 아마 염색의 영향인 것 같습니다. 필수 미네랄로 와서는 아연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인이 부족하고 구리가 살짝 부족하고 셀레늄이 많이 부족합니다. 암 환자분들은 대부분 셀레늄이 부족합니다. 두 번째 검사 결과표는 저희 동네 아주머니의 검사 결과입니다. 이분께서는 최근에 유방암 수술하셨습니다. 연세는 만으로 69세입니다. 유독성 원소에 보시면은 수은, 납, 알루미늄이 있고요. 필수 미네랄에서는 아연인, 여기서도 셀레늄이 공통적으로 부족합니다. 세 번째 검사 결과표는 유방암 수술을 하신 54세 여자분이십니다. 유독성 원소에서는 수은이 초과가 되었고 알루미늄이 약간 있습니다. 자, 필수 미네랄에서는 왼쪽으로 너무 많이 부족합니다. 미네랄들이 칼슘, 마그네슘, 아연, 인, 구리, 그리고 셀레늄이 부족합니다. 네 번째 검사 결과표의 여자분은 유방암과 갑상선 수술을 한꺼번에 하신 분입니다. 여기서 유독성 원소의 양을 보면은 수은이 약간 있고 알루미늄이 있으며 바륨의 수치가 높습니다. 그리고 필수 미네랄에서는 아연이 부족하고 인이 부족하고 여기서도 셀레늄이 공통적으로 부족합니다.
다섯 번째 검사 결과표에 49세 여자분은, 이분은 자궁암 수술을 하신 분입니다. 유독성 원소의 양을 보시면은 수은하고 알루미늄하고 바륨이 조금 있고요. 필수 미네랄에서는 칼슘, 마그네슘, 아연, 인, 그리고 여기서도 공통적으로 셀레늄이 부족합니다. 셀레늄은 대표적인 항암 미네랄입니다. 그래서 요양병원에 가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모발검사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셀레늄의 양을 알아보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pH 검사는 타액을 검체로 하여 우리 몸의 산염기 항상성 상태를 측정하여 신체 건강 상태를 조기에 알아보는 간편 검사법입니다. 건강한 사람은 신체 조직의 산성과 알카리성 물질의 상호 이동에 의해서 알카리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이러한 항상성이 산성으로 변화되면 암, 심장질환, 관절염, 골다공증, 담석, 충치 등의 발병 요인이 된다고 합니다. 약알카리 체액 상태는 건강도 판단의 필수 지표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리트머스 시험종이로 pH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혀 위에 침을 모으시고 리트머스 시험종이를 3분의 2를 집어넣어서 침을 묻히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색깔이 파란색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암 환자분들이나 몸이 산성화 되신 분들은 그 리트머스 시험종이가 노랗게 그냥 나옵니다. 근데 저는 지금 색깔이 점점 진해지고 있죠? 저는 약알칼리거나 알카리 쪽인 것 같습니다. 저는 12년 동안 모발검사를 해오고 있습니다. 필수 미네랄에서는 셀레늄이 공통적으로 부족하고 pH 검사에서는 대체로 산성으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암 환자분들은 대체로 얼굴에 기미가 생기는 것을 관찰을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의사도 아닌 제가 본 영상을 만든 이유는 검사자 5명 중 저의 어머니가 계시고 두 분은 제가 아는 형수님이십니다. 아무리 가르쳐 드리려고 말씀을 드려도 이해하지 못하셔서 영상을 만들어 보내드리렵니다. 수술하고 방사선 치료하고 항암 치료했는데 암이 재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무엇 때문일까요? 몸속에서는 여전히 필수 미네랄과 셀레늄이 부족하고 몸속 체질은 여전히 산성이기 때문에 돌고 돌아서 제자리로 오기 때문입니다. 제가 책을 2권 소개하고 싶습니다. 영양의학 가이드, 환자혁명. 보시면 몰라도 될 것까지 많이 알게 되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